내가 본 영화 중 미장센이 잘 되었다고 생각하는 영화는 바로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이다. 평소 나는 애니메이션 영화를 자주 보는 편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게 남았던 것이 바로 이 영화이다. 영화의 미장센에 대해 설명하기 앞서 영화 내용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주인공이 자신의 아버지가 있는 네르프라는 기관에서 아버지가 만들어낸 로봇 에반게리온에타 동료 두 명과 함께 사도라는 적을 물리치는 내용이다. 해당 영화의 미장센이 뛰어난 이유 첫 번째는 바로 사물의 배치이다. 앞서 설명한 네르프라는 기관은 주인공 아버지의 배신으로 인해 제레라는 기관에게 습격당하는데, 이때 네르프 직원이 머리에 총을 맞아 피를 흘리는 장면이 나온다. 이 피는 바닥에 새겨진 네르프의 로고를 가리는데, 이는 네르프가 제레에게 질 것을 암시하는 장치로 쓰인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조명의 사용이다. 해당 세계관에선 과거에 일어난 자연재해로 인해 사계절이 모두 여름으로 바뀌었다. 이를 고증하듯 해당 영화의 색감은 채도가 매우 높고 선명하다. 하지만 영화 자체의 내용은 굉장히 비관적이기에 조명의 밝음과 내용의 어두움이 대비되어 이질감을 형성하는 역할을 한다. 마지막 이유는 음악이다. 영화 후반부 사도로 인해 인류의 영혼이 모두 하나로 합쳐지는 장면이 나온다. 이때 일반적인 영화라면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음악이 나오겠지만 해당 영화에선 오히려 잔잔한 오케스트라 음악이 나와 영화의 분위기를 더 공포스럽게 만든다. 엔드 오브 에반게리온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나온 영화이다. 하지만 약 삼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전체적으로 어두운 내용과 대비되는 선명하고 밝은 색감, 적절한 사물 배치, 영화의 내용을 더 풍부하게 해주는 음악으로 인해 전혀 촌스럽지 않은 미장센이 뛰어난 영화로 느껴진다. 이외에도 카메라 앵글, 성우의 연기 등 여러 요소가 있지만 영상의 길이 때문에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요소들만 언급했다. 그럼 이로써 미장센 분석을 마친다.